안녕하세요. 이 세상의 모든 사건, 사고, 이슈들을 영상 하나로 정리해드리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애프터스쿨 출신 리지가 음주운전 접촉사고를 냈다는 소식과 리지의 음주운전과 관련된 충격적인 내로남불에 대해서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애프터스쿨 리지는 강남구 청담동에서 만취한 채 자신의 차를 몰고 가다 앞서가던 택시를 뒤에서 꽝 하고 들이받는 추돌사고를 냈습니다. 경찰이 음주 측정을 한 결과 리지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면허 취소 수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얼마나 술을 퍼마셨으면. 다행히도 음주 추돌 사고였는데 다행스럽게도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지는 경찰에 잡혀서 음주운전 혐의를 대부분 인정, 자신이 음주운전을 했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했으며 뉘우치는 모습을 보였다. 뭐 이렇게 애프터스쿨 리지의 음주운전 사건은 끝입니다. 저는 평소에 연예인들 음주운전 사고를 보면서 항상 생각을 하는 게 돈도 많은 양반들이 참 그 몇만 원 아끼겠다고 술 퍼먹고 운전대를 잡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저도 술 마시고 대리기사 부르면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그 돈이 아깝긴 하거든요. 하지만 괜히 이삼만 원 아끼려다가 몇백만 원 손해볼 수도 있고 최악의 상황에서는 인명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 저도 그렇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음주운전을 절대 안 하는 거죠. 이처럼 일반인도 음주운전 단속에 걸리거나 인명사고가 나면 잃을 게 너무나도 많은데 이미지로 먹고 사는 연예인들이 돈도 많으면서 그 이삼만 원 아껴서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음주운전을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튼 여기서 끝나면 방구석TV 영상이 재미가 없죠. 리지의 과거 행적을 파헤쳐보며 얼마나 리지가 내로남불인 여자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지의 음주운전 사건이 알려지자 과거 인터뷰 하나가 화제가 되는데요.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삼 일 서울경제와의 인터뷰에서 리지의 본명 박수아, 음주운전자 보면 신고, 예비살인자 미연에 방지. 아, 이러니까 개콘이 망했죠. 아주 인터뷰 기사 제목만 봐도 꿀잼입니다. 음주운전만 보면 신고하신다는 분이 자진신고는 왜 안 하셨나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아, 자진신고를 하면 음주운전하고 자수했던 유세윤이랑 컨셉이 너무 겹치니까 택시를 들이받고 자수가 아니라 입건을 선택했나 봅니다. 아무튼 리지의 인터뷰 제목만 봐도 꿀잼인데 기사 내용은 더 재밌습니다. 인터뷰에서 나오는 박수아는 리지의 본명임을 알아두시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똑부러진 성격의 박수아를 제일 화나게 하는 일은 음주를 한 뒤 운전을 하는 제이의 살인자를 볼 때이다.
이거 뭐 자기 입으로 자기가 제이의 살인자라고 확인 사살을 해버렸네요. 그러면서 모르는 사람이지만 술을 먹은 게 확실한 사람이 운전대를 잡은 걸 보면 바로 신고 정신을 발휘. 오지랖도 이런 오지랖이 없는데 왜 생판 모르는 남의 음주운전을 친히 신고하시는 모범 시민께서 왜 본인은 본인을 신고 안 했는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그러면서 활용 점정을 찍는 말을 씹으렸는데요. 이만 원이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건데 그 몇만 원 때문에 술을 먹고 운전을 해서 되겠나? 자기의 아까운 인생을 날리는 것도 한심, 사고를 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너무 싫다. 네, 그걸 그렇게 잘 아신다는 분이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해버렸죠. 이만 원에 안전하게 집도 안 갔죠. 자기 아까운 인생도 날려버렸죠. 사고를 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그녀의 이름은 리지, 본명 박수아입니다. 자기 입으로 이 년 전에 씨부렸던 말이 부메랑으로 돌아와 버렸으니 <laughs> 아마도 리지가 음주운전자들을 보면서 이런 표정을 지었을 겁니다. 이제는 거울 보고 똑같이 이 표정을 지으면 되겠네요. 음주운전 사건과 과거 인터뷰를 종합해보자면 리지는 입은 잔나게 털어놓고 자기한테는 부처님보다 관대한 스타일인 거니까 앞으로 믿고 걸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지의 운전 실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예능에 리지가 나와서 자동차 사고 경력이 많아서 보험료 할증이 많이 붙었어요. 근데 리지의 보험료가 육백만 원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자동차를 사 년 동안 탔는데 일만 칠천 킬로미터도 안 탔다면서 그걸 자랑이라고 씨부리며 어이없다는 표정의 리지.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리지가 무슨 탱크라도 끌고 다니나 싶었습니다. 운전자분들은 사 년 동안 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 보험료 육백만 원, 이 두 가지를 조합하면 얼마나 리지의 운전 실력이 형편없는지 체감을 하실 겁니다. 이 보험료가 체감이 안 되는 미성년자 혹은 미운전자분들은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조금 과장을 보태서 일곱 살 꼬마 아이가 사 년 동안 일만 칠천 킬로미터를 운전할 때 보험료가 육백만 원 정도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번 리지의 음주운전 사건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애초에 술을 먹든 안 먹든 리지는 운전대를 잡는 것 자체가 위험한 애입니다. 리지 스스로가 음주운전을 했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봐도 얼마나 리지의 내로남불 모습이 웃긴데 자기는 얼마나 창피하고 수치스러울까요? 리지가 어떤 사과문을 들고 나올지 기대가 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쓸데없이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듣고 가시죠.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